다 너무 대단한 무기를 갖고 있는 놈들밖에 없어. No! You, you can see! 버틸 수 있을까? 할 수 있을지. <laughs> 나 갈래. 진짜로 죽을 뻔했어. 진짜로. 진짜로. 우리가 마지막으로. 마사지 포기합니다. 다 한 시간 기다리래요. 아, 대박. 십 분 걸어온 식당도 오늘 안 한다고 합니다. 방콕이 날 싫어하는 것 같아. 코코카, 코코카. 되게 젠틀한 방식으로 <laughs> 첫 송크란을 제대로 경험했어요. 이게 뭐 이게 진흙을 발라주는 게 행운을 바란다는 뜻이래.
아, 진짜 안시 모르고 너무 즐겁해버렸다.
<laughs>
Also, thank you.
Thank you. 저희는 이제 숙소에서 쉬고 나와가지고 짜뚜짝 주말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짠! 저기가 짜뚜짝 주말시장입니다. 가봅시다. 입구를 찾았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이거 멋있다.
이거 없어, 이거 할래. 어, one hundred eighty. How about for one?
No, we are poor.
아저씨 잘하시네. <laughs> 얼마 차이 안 나는 거? 사실 그렇긴.
사백 원 더 돼. 사백 원 더 돼. 이거 코끼리 바지를 사면서 이 마켓에서 가장 싼 게 아니면 어떡하실 거예요? 라고 하니까 몰라, 난 장담할 수 없어 라고 했어요. <laughs> 하지만 귀여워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 수 없는 한 육백 원 정도 하는 골든 피락에서
The Riviera with the ace of spades. Lost my money on the poker table. A helicopter to the masquerade. Sunset looking.
그냥 막 조져버리네. 드디어 물총도 샀습니다. 이제 당하고만 있지 않겠습니다. 다 죽었어. 다 너무 대단한 무기를 갖고 있는 놈들밖에 없어. No! You, you can see! 이거 진짜 대박. 이게 바로 방콕의 traffic jam입니다. 미쳤어, 미쳤어. 아니, 걸어서 구 분 거리가 차 타고 이십육 분이 나오더라고요, 내비가. 미쳤어, 진짜. 뭐야, 이게. 무슨 카지노 같아.
다른 사람들은 내 몸을 얼굴 안 쏘는데 난 다- 다른 사람의 얼굴 쏴.
나도 그런 것 같아. 나도 모르게. 이게 고의가 아니라 조준을 못해.
아 그래 나는 약간 고의로 쏜 것 같아. 그냥 본능적으로.
아,
그래서 아 조심해야겠다.
아, 제발 밥만 먹게 해주세요. 밥만. 카오산 로드의 짱 유명한 갈비국수 집을 왔습니다. 드디어 얼음맥주. 가자! 이게 그 유명한 비원 갈비국수. 지금 한 삼 분 걸었나? 완전 녹초가 됐어요. <laughs> 계속 이런 식이에요. 다구리. 가끔은 그냥 화풀이 같이 보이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카오산 로드의 초입에 들어왔습니다. 난 이제 몰라. 난 진짜 너무 무서워. 그래도 한번 버텨볼게요. 가보자.
Ten seconds later.
<laughs> 나 갈래. 아, 미친놈이 <laughs> 존나 따라왔어.
길 개정색하고.
와, 진짜 죽을 뻔했어. 진짜로. 진짜로 죽을 뻔했어. 진짜로. 진짜로. 와, 우리가 마지막이야. 우리가 마지막으로 비상구 뚫고 나왔어. 아, 진짜로 압사당한 줄 알았어. 아, 와. 일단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요. 송크란에서 벗어나려고 카오산 로드를 빠져나온 지가 지금 한 시간이 넘은 것 같은데 완전히 그냥 길이 주차장처럼 막혀있고 버스가 운행을 하지 않고 이 근처에 가까운 지하철역이 없어서 최대한 걸어서 이곳을 빠져나간 다음에 택시를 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와, 진짜. 그리고 저희처럼 약간 애매하게 카오산 로드를 맛만 보러 송크란에 올 거다 하면 송크란보다 다른 데가 나을 것 같아. 여기는 너무 범위가 넓고 너무 사람이 많아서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즐거웠지만 지금 점점 안 즐거워지고 있어.
안 되냐.
저희는 과연 집에 갈 수 있을지. 택시를 탔습니다. 하이파이브.
기적처럼 내 눈앞에 누가 택시를 내리는 거야.
기적처럼. 진짜.
어, 뭔가 저것도 저것
놓치면 안 돼.
안 될 것 같아. 이제 살았습니다. 집에 갈 수 있다고요?
운이 좋게도 생각보다 빠르게 집에 귀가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장난 안 치고 오늘 안에 못 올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럴 수밖에 없었어. 카오산 로드에 점점 사람들이 몰리고 그 사이에서 어 그냥 붐빈다 정도였다가 점점 내가 내 의지로 몸을 못 움직이고 있거나 깨닫게 되는 순간이 왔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안 웃어지는 거야. 이제 우리는 그렇게 군중들이 모여서 서로를 압박하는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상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생존 본능밖에 없었어요. 나가야 된다. 이곳에서 나가야 한다. 정말 사람들 사이를 어떻게든 비집고 나가가지고 가생이로 가서 현지인들이 담장을 넘어서 그곳을 탈출하는 걸 진짜 죽을 둥살둥 쫓아가가지고 치마 입었는데 신경도 안 썼어요. 그냥 그 담장을 막, 막 넘어갔어. 그러니까 딱 제 동생까지만 넘어오게 하고 그 다음부터는 안 돼! 라고 하면서 그 주인이 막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도 되게 간발의 차이로 그곳을 빠져나올 수가 있었던 거죠. 처음에는 구글맵이 버스가 온다길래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었는데 인도가 없는 거예요, 인도가. 그래서 사람들이 차도로 가길래 아, 여긴 차도로 가도 되나 보다 하고 차도로 따라가는데 분명히 우리 앞에 사람을 보고 저희는 따라간 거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사람들이 없고 우리만 그 팔 차선 도로 가운데 서 있는 거야. 진짜 섬뜩해가지고 겨우겨우 다시 인도로 빠져나와서 정말 앞만 보고 질주했어요.
이제 짐을 다 싸서 체크아웃을 미리 했고 이제 마지막 일정으로 마사지 받고 밥 먹고 기념품 쇼핑하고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가봅시다. 아,
Tomorrow.
Tomorrow.
오케이. 송크란 때 신어보려고.
진짜 개 짜증난다. 어떡하지? 아, 바로 앞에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어.
마사지 포기합니다. 다 한 시간 기다리래요. 아, 진짜 마지막까지 진정하고 밥을 여유롭게 먹기를 선택했습니다. 밥 먹읍시다. 아, 대박. 십 분 걸어온 식당도 오늘 안 한다고 합니다. 와, 진짜 세상에 날 방콕이 날 싫어하는 것 같아. 뭐지? 다행히 마트는 열었네요. 아, 진짜 배고파. 분노를 가라앉히고 여기서 더위도 식히고 배도 불리고 맛있는 걸 사 먹기도 하고 하면서 방콕을 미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짜자잔. 마지막 만찬. 그러니까 평행세계 우리는 평행세계 우리가 마사지샵이랑 음식점을 다 갔어. 그러면은 비행기를 놓치는 거야.
놓쳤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신이 너희 여기 두 개 가면 한국 못 가. 그러니까 그냥 마트나 가. 이렇게 알려준 거지.
푸파퐁 커리를 못 먹긴 했는데.
<laughs> 푸파퐁 커리를 못 먹었어. 나 진짜 먹고 싶었는데. 자, 이렇게 기념품도 샀습니다. 이제 진짜 한국으로 가자. 우와! 네, 여러분 드디어 이박 사일간의 방콕 여행이 끝나고 공항에 출국을 하러 왔습니다. 그럼 이제 여권을 꺼내봐야 될 텐데요. 이 엑스디 디자인의 트롤리 백팩에 여기다가 이 주머니에다가 저는 여권을 보관을 합니다. 왜냐하면 딱 이 부분이 알에프아이디 특수 소재로 되어 있어서 스캔으로 여권이나 카드 정보를 훔쳐가는 그런 종류의 사기에서 되게 안전하다고 해요. 그럼 이제 진짜로 출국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이제 에어부산 체크인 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배터리가 사십사 퍼센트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런데 이 가방 여기 옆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짜잔 유에스비 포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꽂아가지고 얘를 여기다가 하면 충전이 된다는 거죠. 너무 개쩌는 기능이라 한번 공유해봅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비행기를 탔습니다. 그럼 이번 방콕 주말 여행에선 제가 얼마를 썼는지 알려드릴게요. 항공권 사십육만 구천사백 원, 숙박비 사만 육천구백오십구 원, 식비 칠만 천 원, 관광비 칠만 천칠백삼십팔 원, 교통비 사만 팔천 원, 쇼핑비 이만 구천 원 등 기타 비용 만 오천오백 원으로 총 칠십오만 천칠백구십칠 원 썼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비행기에서 한숨 자고 바로 출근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유난히 시끄러웠던 이번 방콕 여행. 이런 여행도 어떤 의미로는 잊지 못할 소중한 기억이 되겠죠. 평소처럼 좋은 거, 맛있는 거 알려드리는 영상을 만들 순 없었지만 여행이라고 마냥 행복하지만은 않다는 당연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 다행입니다. 투덜이 정문츄의 방콕 여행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짜증 안 내는 문츄로 돌아올게요. 안녕!